오월 이십칠일 큐티 나눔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세부적인 법들을 주고 계시는데 오늘도 다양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방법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인 삼십일 절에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정혼과 혼인의 결혼법을 따르지 않고 여인을 꾀어 동침했다면 혼인을 할 때 신부의 집에 보내는 예물인 납폐금을 주고 아내를 삼아야 하고 만약 여인의 아버지가 이 결혼을 반대하더라도 예물은 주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성적 음란을 막고 여인들은 보호하고 남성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게 하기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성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만 부부라는 책임을 지는 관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관계에서 누리는 모든 성은 음란이며 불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인을 범한 남자들에게조차도 그 여인을 아내로 삼아 책임을 지는 관계가 되게 하거나 최소한 재물을 들여서라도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게 하십니다. 이렇게 육체적 음란에 대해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다음 말씀에서는 영적 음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과 이십 절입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무당, 짐승과 행음하는 자, 그리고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자, 이 영적인 음란 행위를 하는 모든 자들은 공동체 내에서 멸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런 행동을 하는 것 자체를 금지하실 뿐만 아니라 공동체 내에서 이러한 행동을 하는 자들이 있다면 능동적으로 이들을 멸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만 책임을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 그리고 공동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과 자신의 가정뿐만 아니라 그가 소속된 모든 공동체와 지체들을 돌아보면서 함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돕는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을 책임져야 하는 영역이 개인과 가정을 넘어서 공동체로 확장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온누리 공동체와 각 순환에서 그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개인과 공동체의 육적, 영적 거룩함에 대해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제 책임의 영역을 조금 더 확장시켜 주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느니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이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서뿐 아니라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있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한 보편적인 약자인 과부, 고아, 가난한 자들에게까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 명령의 내용은 그들을 해하거나 압제하지 말아야 하고 이스라엘 민족들끼리는 돈을 빌려주어도 이자를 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방인이든지 이스라엘 사람들이든지 그들이 어려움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실 것이고 심지어 칼로 죽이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보편적인 약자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사랑을 드러내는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앞에서도 구별되기를 요구하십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십팔 절에 재판장으로 번역된 부분은 다 아시는 것처럼 엘로힘, 하나님으로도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삶에서 만나는 다양한 지도자들을 대할 때 그들이 나의 기호와 성향과 맞지 않고 더러는 여러 결격 사유가 있어 보일 때에조차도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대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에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리더들을 우리가 더욱 거룩해지고 흠이 없어지는 기회로 삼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 추수할 때 또 자녀 문제에서 가축의 문제, 음식의 문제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모든 사소한 문제까지도 내가 내 소신껏, 내 판단껏 살아갈 것이 아니라 왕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여서 그 자녀의 모든 삶을 책임지는 것처럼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 이웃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책임을 지지 않으셔도 되는 저희들의 삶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구원과 삶의 모든 영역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거룩한 책임을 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삶의 원리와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으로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